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을 준비를 해봤고요. 삼십이 기가, 네, 삼십이 기가 그리고 여러분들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무선 충전 패드를 이제 사은품으로 받았고요. 한번 이렇게 불이 밑에 켜지거든요. 네, 에스 세븐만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뒤쪽에 뒤쪽에 여기 끼우는 부분이 있어요. 끼워줍니다. 끼워주시면 이제 불이 딱 들어와요. 하나 딱 되면 충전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오케이. 다시 한번 딱 끼우시면, 끼우시면 엘이디가 들어오고요. 이렇게 누르면 딱 충전이 되는데 요거는 안 돼요. 그냥 아직은 노트예요. 아직은 노트고 에스 세븐, 에스 세븐 저희 아빠 거예요. <laughs> 저희 아빠 노트 쓰다가 그냥 에스 세븐으로 바꾸셨, 바꾸셨어요. 삼성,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 그리고 이제 뭐 삼성 무선 충전 패드죠. 와, 이 완전 좋아요. 좋아요. 좀 이해 안 돼요. 그냥 보여드릴 필요는 없고요. 하, 어쨌든 이상 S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 리뷰였습니다. 안녕, 따봉.